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육일, 자, 일요일. 자, 아침 일찍 새만금 인라인 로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자, 오늘도 자, 김종열 선수는 인라인 스케이트 동영상을 찍으며 자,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족분들도 이렇게 아이부터 부모님들까지 다 나오셔서 즐겁게 자, 운동을 합니다. 자, 이제 체조를 하기 위해서 자, 모였습니다. 자, 체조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체조를 합니다. 자, 체조가 끝난 후 자, 런닝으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이발부터 내려가야지. 이발, 이발부터 내려가야지.
자, 다 같이 준비 운동 후 스케이트를 착용 중입니다. 자, 오늘도 자, 많은 인원이 모여서 스케이트를 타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행복한 가족. 에휴, 귀염이들. 여기는 인라인 가족. 청개구리.
언제 먹었어? 선생님은 원래 이렇게 한 번씩 가둬놓은 고기야 안 날 거 아니야.
자, 바다 향기를 맡으며 자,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는 동호회분들.
잡아놓은 고기도 잡기 힘들어요.
자,
아, 잡아 가둬놓은 고기도?
여기는 새만금 방조제, 자, 해안도로입니다.
뻥 뚫린 도로를 안전하게 자, 인라인 스케이트로 달려보겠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드디어 자, 출발했습니다. 자, 우리 자, 유치부부터 자, 어른분들까지 자, 인라인 대회 같죠? 자, 마라톤 대회. 자, 즐겁게 화이팅! 자, 앞에 잘 보고. 자, 바다의 향기를 맡으며 자, 즐겁게 자, 아침 운동 인라인 스케이트. 자, 김종열인라인 클럽. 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도 나와서 자, 이렇게 운동합니다. 유튜브 화이팅! 자, 김종열인라인 화이팅!
카메라 찍히니까.
안녕하세요. 자, 사이클 타시는 분도 자, 지나가세, 지나가십니다. 자, 로드 사이클 자전거 동호인 분이 지나갑니다. 자, 바다의 향기. 자, 군산, 자, 비응항. 세계적 기술 한국농어촌공사.
바람이 여기
자, 유턴하세요.
저쪽이 고기압, 이쪽이 저기압이라는 거네. 상대적으로.
자, 이제 유턴을 해서 자, 출발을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자, 바닥. 자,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 자, 로드. 자, 선두. 자, 추격 출발하고요. 자, 뒤로 이어서, 자, 비에이조. 와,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아니죠, 일곱 살이죠, 유치부. 오, 좋아요. 자, 뒤에 이어서, 자, 오시는, 자, 추격조. 자, 가까이 붙여야 돼. 손 흔들고. 자, 바다. 자, 바다 바람을 맞으며, 자, 열심히, 자, 해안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인라인 스케이트를 안 타본 친구들은, 자, 이 느낌을 알 수가 없어요. 자, 바람을 가르며, 자, 몸으로 달리는 기분. 자, 인라인 스케이트를 안 타신 분들께서는, 자, 한 번씩, 자, 체험을 해보세요.
자, 속도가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자, 이제 힘든 친구들은 자, 한 명씩 자, 영상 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십 킬로미터. 자, 십 킬로미터. 자, 반환점에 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자, 반환점 돌아서 자, 출발! 자, 출발합니다. 자, 십오 킬로미터 지점. 자, 선두 비에이를 자, 형성되며 자, 나머지 오 킬로미터. 자, 나머지 오 킬로미터. 자, 출발했습니다. 자, 이진 그룹을 형성해서 오는 자, 팀원들. 자, 인라인 스케이트가 끝나고 자, 즐겁게 자, 가족끼리 자, 자전거도 타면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귀여운 아이들, 자, 십 킬로미터 완주 후 자, 행복한 모습 화이팅!
화이팅!
자, 이십 킬로미터 자, 완주. 다음 이십 킬로미터 완주. 자, 화이팅! 자, 초등학교 육 학년 요즘 공부하느라고 자, 운동을 많이 못해서 자, 체력이 많이 딸린다고 합니다.
쌤 체력이 안 돼요. 체력이 안 돼요.
자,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그걸 왜 말해요?
자, 소감 한마디. 오늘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운동을 하다 하니까 어때요?
아파요.
아파요. 자, 많이 힘들었나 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넓은 바닷길, 전라북도 군산, 자, 새만금, 자, 해안도로를 자, 오늘 자, 인라인 스케이트로 자, 달려보았습니다. 자, 바다와 바다 사이에 자, 이렇게 해안도로가 있습니다. 자, 이 해안도로에서 자, 안전하게 자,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는 자, 전주의 김종열 인라인 클럽 동호회 분들과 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자, 모두 완주를 하시고 자, 지금 후미 그룹을 챙기러 자, 김종열 선수는 자, 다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말하는 순간 자, 한 팀이 지나가고 자, 혼자서 자, 열심히 자, 이십 킬로미터를 완주하기 위해 자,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화이팅! 자, 드디어 자, 이십 킬로미터 마지막 후미 자, 그룹이 자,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후미 그룹을 챙겨서 자, 김종열 선수는 자, 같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자, 이십 킬로미터 자, 후미자 자, 안전하게 모두 완주했습니다. 자, 오늘 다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자, 이렇게 자, 새만금 자, 인라인 스케이트 로드를 안전하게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자, 우리 시청해주시는 자, 김종열인라인 자, 구독자분들께 자, 감사드리며 항상 전국의 인라인 스케이트 자, 매니아분들 안전하고 즐겁게 운동하세요. 자, 김종열인라인 클럽을 영상해주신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구독과 알람, 좋아요 띠링띠링.